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핵심만 뽑아보았습니다. 기초편 핵심 요약. 1. 왜 반드시 부동산 투자해야 하나? 인플레이션 대응. 월급만으로는 물가 상승을 따라잡을 수 없다. 부채가 아닌 자산 소유가 필수다. 경제적 자유 실현. 노동 기반 수입이 아닌 돈이 스스로 벌어들이게 하는 구조를 구축해야 한다. 2. 투자 마인드 구조. 생각을 바꿔라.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마인드 전환 강조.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인생이 바뀐다. 투자 수익, 투자금 수익률. 수익률보다 투자금 규모를 키워야 전체 수익 증가. 3. 왜 지금 투자해야 하나? 청약만 기다리지 말고 지금 바로 실행하라. 청약은 현실적인 선택지가 아닐 수 있음. 매매, 전세, 월세 구조를 이해하고 레버리지를 적절히 활용하라. 특히 무주택자에게는 월세 거주 후 전세 보증금을 투자금으로 전환하는 전략 추천. 로직. 4. 출발선에서의 핵심 고민. 내 집 vs 투자용 주택. 초보라면 자택 먼저, 능력이 생기면 투자용 주택도 병행. 시세 차익형 투자 vs 월세 수익형 투자. 젊고 소득 증가 가능성이 있다면 시세 차익 중심 추천. 레버리지를 두려워하지 말라. 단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활용하라. 저점 고점 맞추지 말고 방향성 예측. 고점 저점은 운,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판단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 실전편 핵심 요약. 1. 투자 plan and 입지 분석. 자신에 맞는 투자 경로 찾기. 아파트, 빌라, 상가, 오피스텔, 경매 등 각기 다른 전략과 리스크 분석. 입지 분석의 중요성. 단순한 지역 선택이 아닌 수요와 공급, 학군, 교통, 직주 근접성까지 고려해야 성공 가능성 높아진다. 2. 실전 투자 전략. 청약인가? 경매인가? 각각의 투자 경로에 따른 장단점 비교와 맞춤 전략 제시. 경매 투자법. 상승기 하락기 모두 적용 가능한 경매 기본 절차, 권리 분석, 명도 전략 등 핵심 기술 제시. 3. 젊은 투자자에게 필요한 전략. 적절한 레버리지 적극 활용. 미래 수입에 기반한 대출 사용은 자산 형성의 기본 전략이다. 리스크 관리 및 동반자 설득. 배우자나 가족의 투자에 대한 반대를 이해하고 설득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전략도 수로.